와, 발골라 물귀신하고 발골라 지박령이 일기예보를 이겨버려 버렸어요. 와, 마치 아침부터 점심때까지 마치 오늘만 사는 사람들처럼 <laughs> 비가 막 계속 내리더니 퇴근 시간 되니까 하늘이 딱 갰어요. 해 뜬 건 아닌데 비는 안 올 것 같아요. 와, 세상에 낚시 가라고. 에? 어차피 비 와도 갈 거지만 낚시 좀 편하게 하라고. 와, 이분들이 협동을 해서 비를 멈춰버렸네. 산책로가 마를 날이 없네. 마를 날이. 이거 비 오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지금 호주 삶이 피곤하실 것 같은데, 지난 이 년간 이 날씨가 정신이 나가가지고 계속 비인데, 계속 비가 와서 비 싫어하시는 분들은 와, 정말 스트레스 받겠는데요. 아, 아무튼 이번 주 퇴근하고 발골라 놀이터 오면 죄다 간조예요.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싹 다 간조예요. 하지만 네, 이 지역 담당하시는 용왕님을 믿어요. 비를 멈추고 저를 <laughs> 여기까지 이쪽으로 몰아붙일 때는 다 이유가 있으시겠죠. 어, 그때 아, 한 달 전이에요. 며칠 전이에요. 삼 주 전이에요. 한 달 전이에요. 예, 오자 잡을 때 그때 간조 한 시, 간조 한 시간 전이었어요. 아, 예. 그래서 뭐 간조 때도 신경 쓰다 보면, 열심히 하다 보면 블랙 뭐 몇 마리 나오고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할 수 있어요. 화이팅! 와, 산에서 물이 이만큼씩 막 계속 내려와서 바다로 흘러가고 있어요. 그간 경험으로 봐서는 저렇게 산에서 내려온 뻘건 물이 바다에 섞이면 빵 때렸던 기억이 엄청 많거든요. 이쪽에도 내려오네. 자, 산에서 내려오는 저 빗물이냐, 아니면 이 동네 담당 용왕님이냐, 누가 이기나 한번 볼게요. Good luck. 이게 뭐야 이거?
와, 불길한 그림자가 물이 시뻘개요. 이게 산에서 내려온 물이 시작부터 어두운 그림자가, 네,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용왕님을 이기고, 이기는 것 같아요. 아직 간조되려면 한 시간 반인가 남았는데 물은 빠질 대로 빠져 있고 바람 하나도 안 불고 파도도 없고 결정타로 낚시터에 낚시꾼이 하나도 없어요. 예, 날씨보다 정확한 게 이 낚시꾼들이에요. <laughs> 갯바위에 이렇게 사람이 없으면 거진 꽝 친 것 같아요. 그동안에 보면. 음, 심각한데? 아, 저 사 번 자리는 조금 그래도 파도가 치네, 그나마. 아이, 불행 중 다행이네요. 근데 물이 이렇게 빠지면 파도가 저렇게 신나게 쳐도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, 고기한테. 예, 어차피 파도가 세게 쳐도 그게 갯바위 위에 풀을 쓸고 못 내려가기 때문에, 예, 그냥 옷만 적시죠, 저거. 아이고, 아무짝에 영양가 없는. <gasps> 와, 오늘 무슨 날이지? 오늘 반달인가? 왜 이렇게 물이 빠졌어? 물때 공부하시는 분, 오늘 왜 이래요 이거? <laughs> 한 물 두 물은 그래 뭐 그 뭐 물이 안 간다, 뭐 죽은 물때? 뭐지, 뭐였죠? 아이고, 이게 또 뭐 공부를 안 해갖고 제가요. 공부하시는 분 오늘 왜 이래요 이거 또. <laughs> 비 와요. 내가 잘못했네. 오늘 용왕님이 하루 집에서 편히 쉬라고 그냥 날씨를 그렇게 해놨는데 그거를 굳이 비 맞겠다고 비집고 온 내가 잘못했네. 와, 저기 하늘은 저게 뭐야? 저 마치 무슨 매연처럼. 와, 구름, 비구름 봐요. <laughs> 아이고, 예, 여기까지 사 번 자리 지금 끝에, 끝자리 섰는데 쭉 훑으면서 왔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요. 네, 오늘 아주 신나는 낚시가 될 것 같아요. Good luck.
날씨가 그래서 그런가, 와, 풀이 그냥 어마어마어마하네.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오늘 같은 날은 물고기가 어딨나요? 그것이 정말 궁금해요. 누가 와서 질문을 두 가지 하면, 예를 들어서 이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 그러면, 네 인생의 끝이 어떻게 끝날지 궁금하냐, 지금 물고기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냐 그러면 지금 물고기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냐를 선택할 것 같아요. 흘려도 보고 바닥도 쳐보고 뛰어도 보고 붙여도 보고, 얘들은 어디 있는 건가요? 있는데 먹이 활동을 안 하는 걸까요? 아니면 대체 니들은 어디에 있니? 오늘 용왕님이랑 반상이 하나? 그것이 궁금하네. 와, 작전을 바꿔야겠어요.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이제 한 삼십 분 정도밖에 낚시를 더 못할 것 같은데, 현재 아무런 입질을 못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아, 블랙, 블랙 아저씨라도 한 마리 잡으려면, 에, 현재 지금 오 호, 목줄 오 호에 팔 호 삼십 센티미터 끄트머리 쓰고 있는데, 이거 어제 쓰던 채비거든요. 이거 바꿔서, 네, 목줄을 전부 다 이 호로 한 삼 미터 주고 바늘도 쬐깐한 거 써갖고 뭐라도 한 마리 <laughs> 잡는 걸로. <laughs> 예, 빵 때리면 충격이 너무 커요. 예, 영마리는 충격이 크죠. 예, 드럼을 못 잡고 빵 때리는 거는 좀 괜찮은데, 그래도, 예, 예, 영마리는, 네, 납득이 안 가요. 하나라도 잡아야겠어요. 채비를 바꿀래요. 굴러. 예, 목줄을, 예, 블랙 잡으려고 약한 걸로 바꿨어요. 자, 이게 목줄을 바꿔서 잡은 건지 물때가 맞아서 잡은 건지는 모르겠지만, 아무튼 블랙은, 예, 이 호줄 정도 쓰는 게 좋아요. 저는 현재 사 호줄이에요. <laughs> 혹시 모를 드럼을 놓치면 열받을까봐, 예, 오 호에서 사 호로 낮췄어요. 블락 선블랙 네 마리. 아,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. 예, 사 번 자리에서 세 마리 잡고 삼 점 오 분에서 한 마리 잡고 집에 가는 길에 여기가 몇 번이냐?
삼 번? 여긴 딱히 자리 번호가 없는데. 예, 아무튼 예, 여기서 믿거나 말거나 드럼 하나 떨궜어요. 아, 그래서 지금 약속 시간이 얼추 다 돼가는데도 <laughs> 미련을 못 버리고 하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되죠, 우리가. 예, 이러면 안 되죠. 낚시 때문에 아, 다른 사람과 약속을 깨면 안 되죠. 아무튼 오늘 재밌는 낚시를 하고 돌아갑니다. 내일 오후에 와서 복수전 해야겠어요. 우와, 여기도 드러머가 있네. Good night.